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 달성의 진심인 행복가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섯 번째 챌린지인 QQQY 배당으로 QDTE 투자하기 10개월차 진행해볼까 합니다. 본 챌린지는 QQQY 배당으로 QDTE뿐만 아니라 QQQ도 병행해서 매수 중이네요. 물론 QDTE도 배당이 발생하는데 이는 전액 재투자 중입니다. 순수 배당 수익으로 성장주와 배당주를 동시에 투자하여 성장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 전략으로 진행 중입니다. 먼저 투자 재원 및 방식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투자 재원은 QQQY와 QDTE 배당 수익을 합산해서 투자 중입니다. 매수 종목은 QDTE와 QQQ 두 개의 종목을 매수 중이네요. 투자 종목에 대한 매수 금액을 살펴보면 QDTE는 지난달과 동일하게 매일 5달러씩 소수점 투자로 자동 매수 중입니다. 그리고 QQQ는 지난달 대비 살짝 줄어든 3달러대로 줄여 매일 소수점 투자로 자동 매수 중이네요. 두 종목을 매일 5달러씩 매수하고자 한다면 월간 배당 수익이 최소 220달러는 넘어야 하지만 최근 QQQY 배당 지급액이 살짝 줄어든 탓인지 220달러를 넘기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더군요. 그러다 보니 부득이하게도 QQQ 종목의 일 매수 대금을 3달러대로 하향 조정하게 되었네요. 어느 날 갑자기 배당액이 줄어들어 매수 대금이 부족할 경우를 대비한 예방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QQQY와 QDTE 배당 수익은 매월 얼마나 되는지 월별 배당 수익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QQQY는 지난 1월 한 달간 지급받은 배당 수익 합계는 세후 159.49달러네요. 그리고 QDTE는 지난 1월 한 달간 지급받은 배당 수익 합계는 세후 62.67달러더군요. 지난 1월에 지급받은 두 종목의 배당 수익 합계는 총 222.16달러네요. 매일 10달러씩 한 달간 매수할 수 있는 금액에 간신히 턱걸이한 셈입니다. 이번 2월에 배당액이 좀 더 상승해 준다면 QQQ 매수 금액도 3달러에서 5달러로 올려줄 수 있을 듯 하네요. 종목별 자산평가 현황에 대해서도 살펴볼까 합니다. 주요 시드머니 역할을 해주고 있는 QQQY는 2월 7일자 기준 174주 보유 중이며 투자 원금은 6,392.2달러이며 현재 5,233.93달러를 평가받고 있네요.
시드머니 겸 투자 중인 QDTE는 2월 7일자 기준 71주 보유 중이며 투자 원금은 3,032.04달러이며 현재 2,841.85달러를 평가받고 있네요. 순수하게 투자만 진행 중인 QQQ는 2월 7일자 기준 한 주 보유 중이며 투자 원금은 540.71달러이며 현재 556.46달러를 평가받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투자 손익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최초 QQQY에 투자해서 지급받은 배당 수익을 통해 QDTE와 QQQ를 매수한 결과 종목들의 자산을 모두 합산한 평가 금액은 8,632.23달러더군요. 여기에 최초 투자 원금인 6,392.2달러를 뺀 결과 투자 손익은 2,240.03달러네요. 투자 원금 대비 손익률은 플러스 35.04%네요. 10개월간 투자해서 플러스 35%를 넘겼다면 그리 나쁘지 않은 투자 결과라 생각됩니다. 향후 QQQY와 QDTE 수량이 늘어 배당액이 좀 더 늘어난다면 일 매수 금액대를 종목별 20달러씩 상향 조정해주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 기대해 봅니다. QQQY와 QDTE의 투자를 고려 중인 분들께서는 본 챌린지를 참고하고 두 종목의 배당 추이를 지켜보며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QQQY 배당 수익으로 QDTE 투자하기 10개월차 마무리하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다양한 방식으로 자산 증식을 통해 경제적 자유 달성에 한 발 다가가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며 행복가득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열렬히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